차로 밀게요. 제가 또 로드킬 전문이거든요.
와, 쩔었다.
선생님!
예?
제 거!
<laughs>
<laughs> 로드킬!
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라떼님보다 딜량이 한참 적거든요. 너 이백 넘지?
안 돼요!
나 이제 백 넘어.
저 그런 거 양보 못해요.
알았습니다.
<laughs>
먼저 치시든가. <laughs> 그럼 먼저 치시던가. 어? 또 적인 것 같은데?
와, 진짜 나빴어.
어?
내 거야!
<laughs>
아, 이걸 못 쏘네?
여보세요. 그러다 죽겠어요.
아, 죽었어요.
어? 아,
<laughs> 저 장전!
아이고.
에이. 아, 내 거.
어? 잠깐.
뭐 하세요?
어?
아, 진짜? 아, 치하기 싫으면 하지 마시지. <laughs> 하. 저 수류탄 아니에요? 아니에요? 맞다!
<laughs> 야, 우리 둘 다 죽은 거야? <laughs>
구독, 구독하라고.